025 밑줄밑줄님 별풍.
와, 사운드 100명 또 나오네. 와, 씨, 개 많네.
개 많다니까 이거.
와, 진짜 끊긴다. 나 핑 또 튀는데? 나만 그래?
실패하면 1인칭 나한테 한번 죽어주기.
1층으로 들어와.
와, 왜 이렇게 많냐?
들어가자? 들어와. 벡터 있다. 야, 움프. 2층 바로 가자. Come on, come on.
빠른 거야.
간다. 오른쪽. 잡았고 조끼 입어 형, 조끼 입어. 우리 옥상 없다. 일로와 일로와. 1층으로 가야 돼. 1층. 이거부터 먹자.
가는 거야.
1층 가서 지하로 가자. 애들 막 지하에 막 스며들거든?
오케이.
따라와. 왼쪽으로 간다. 쭉 갈게. 여기 올라가자.
여기.
간다. 왼쪽으로 바로 간다. 따라와. 2층 봐줘. 돌아와봐 돌아와봐. 약 먹어야 돼.
응.
약 있어요?
없는 거야.
그럼 여기 1층 시체 먹자. 내가 먼저 가줄게. 간다.
고. 소리 안 나. 먹어봐.
여기 구상 있다.
좀 문 열어볼까?
내가 열어줄게.
쭉 들어간다.
기다려. 나 도핑 하나만 할게요.
창고 쪽에 많고.
2층 사운드 안 들리니까 2층 클리어 가지 말고 창고 가자 그럼. 형이 먼저 가야지. 따라가 줄게.
들어간다.
이렇게 간다고? 너무 위험하지 않아?
가능. 2층 없으니까. 문 한번 열고 돌아감. 들어간다. 밖에발 사운드 난 것 같은데?
내 거.
따라와, 따라와.
오케이.
아, 클리어 시키자.
뒤 보지 마, 형. 뒤 보지 마.
간다, 간다.
왼쪽 발, 왼쪽 바깥.
쏘다. 기절.
하나 더. 끝, 끝.
판처 파우스트 써버릴 거야.
에스더님
아무 때나 쏴버릴 거야.
와, 엄마.
다시 왼쪽으로 왔던 길로 가는 거야. 2층 없는 거야.
일로 간다고?
사운드 안 났잖아. 얘 못한 거야?
오케이.
올라갈 거야.
오케이.
따라오는 거야.
오케이. 뒤에 붙어 있어.
오른쪽 볼 거야. 왼쪽 봐준 거야. 없는 거야. 배를 먹을 거야.
먹어. 여기 3번. 1번, 1번 2층 보였다.
이거 들어오는 거야. 딴 데 보는 거야.
이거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따라와봐. 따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 보면서 갈게. 정면 봐.
점프한다. 왼쪽, 왼쪽. 잡았어. 따라와 그냥.
옆.
1층 보였다. 건너편. 아까 내가 쏘던데.
여기. 쭉 가.
1층 그자.
죽여버린 거야.
그리고 얘네 더 있잖아. 몰라. 클리어 가자.
좀 빠른 거야. 기다려야 되는 거야. 가도 되는 거야.
오케이.
에드래곤 스웩. 뒤 안 봐도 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딴 데 본 거야. 딴 데.
왼쪽으로 가자. 1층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일로 일로 일로.
해줘야 돼.
가자 가자.
간다.
바로 가자.
바로 푸시.
오른쪽.
위에서 왼쪽.
쭉 간다. 왼쪽. 기다려.
오우씨.
아!
오우씨. 미안한 거야. 마우스 돌려버린 거야.
편하네. 간다? 아, 깜짝이야. 쭉 갈게.
어?
에헤이.
왼쪽 집 보였던 것 같은데 1번 집?
확인했다. 2번 뒤에 왼쪽으로 갈게 다시.
밖에 나와 있다. 푸시함? 아, 확인 확인. 빠르다. 고.
길 먼저 건너봐.
AR 들고 낄게. 어.
나 뒤에만 들어줄게. 나 건넌다. 나 AR로 바꿀게. 이제 형이 먼저 가.
바로 붙는다 정면 집으로.
확인. 멀리 멀리 봤어 봤어.
1번 집, 1번 집.
쭉쭉 가도 될 것 같아.
붙는다 쭉.
나 오른쪽 집 봐줄게 내가. 사운드 들린다 이제 우리 거.
흥한다.
어.
흥한다. 붙는다.
쭉 가도 돼. 창문 왼쪽 밖에.
왼쪽.
가야 돼 그냥.
오른쪽 본 중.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따라와, 따라와. 죽어버린 거야.
들어와 들어.
도망가 버린 거야. 스웩. 연막 있는 거야?
연막 없어. 도로 건넌다.
그냥 푸시 가는 거야?
가자.
쪽 따라와.
오른쪽 봐 형. 형이 왼쪽 봐라. 내가 오른쪽 봐줄게. 각이 다르다. 쳤어. 가도 돼.
간다. 정면. 잡는다 나. 돌 뒤.
오른쪽 뒤에 있어 3번.
좀 더. 아.
1번. 나 오른쪽으로 갑니다. 살아 형. 살아봐. 각 벌려놨어.
현재 감중. 정면 오른만 뺄게.
오른쪽에 있다. 나 오른쪽 더 가줄게.
연막 돌 뒤. 1번 돌 뒤.
확인했어 확인했어.
정면 가서 폭 하나 까볼게. 중선에서. 나 걸렸다. 노란 산 하나.
헤오스 뒤로 헤오스 뒤로 헤오스 뒤.
왼쪽 보는 중. 각 벌려도 돼. 술탄 하나 깎게 붙었어.
폭 하나 깠어 나도.
나도.
형거 폭 맞겠다 이제.
꼈어 왼쪽으로.
나가서 밖으로? 나이스.
죽어버린 거야. 이 친구도 너무 맛있는 거야. SLR 맛있는 거야. 앞고다리 안 쓸 거야.
왜 안 써?
연습할 거야.
몇 킬 했어?
6kill 한 거야.
좋다. 아, 엔진이 좀 뜨끈뜨끈한 것 같기도 하고.
뭐 하는 거야?
미안.
사과했으니 봐주는 거야.
고마운 거야.
스웩이 없어. 스웩이. 좀 더 스웩을 담아서 따라해봐.
쓰레기 같아요, 그 쓰레기. 위에부터 잡자 형.
기절당했다.
밑에부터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야, 정면 1번.
오른쪽 멀리.
1번 하나.
확인했어.
한다.
형 거기 있어도 되고. 나 오른쪽 감아줄게.
아, 홀딱.
왼쪽으로 계속 뛴다 이거. 그냥 뒤따라갈게.
한다. 기절.
나이스고. 더 오른쪽에 안 보여.
아, 지금 1번, 지금 1번. 왼쪽으로 뛴다.
내 머리.
1번 나무 뒤. 양쪽 반.
내 머리 사운드.
오케이. 나 왼쪽에.
잡았고. 1번 나무에 잡았고. 잡아줄게.
뭐야? 아니, 여기 버그인가?
안 보이는데?
그니까.
아 그거네. 교란수탄. 교란수탄.
1번 그, 바위 뒤 있다. 1번 바위 뒤.
오케이.
와, 씨, 뭔가 있네. 1번 바위 뒤랑 내 오른쪽 바위. 나 1번 바위 몸.
확인해.
오른쪽 바위 잡아줘.
오른쪽 바위 뛴다.
아, 잡아줘.
지금 2번. 완전 필, 완전 필.
나 피감 중. 그대로 있어?
자, 잡았어.
그러면
뭐지? 하프 괜찮은데?
하프 괜찮은 거야.
수직으로 바꿔서 해볼까? <clears throat> 오케이.
창고 안이랑 노란색 교전 중.
형 포탑 해봐 이거. 하나 기절이다.
오케이.
창고 뒤에. 쟤 뛰어가는 거 보이지? 여기 이쪽 기절이야. 3, 1번 쪽.
총알 없다. 개피?
확인했다. 오른쪽 더 가봐봐요. 끝, 끝.
나 C4 들고 뛰는 중.
안돼야. 안돼야.
위에 차 소리. C4로 그러면 이 혼란을 야기할게.
뭐야 이거.
왼쪽에 까가지고. 내 왼쪽. 야, 일로 오지마. 나 C4 깔았어. C4 터져요.
아 제발 왜 C4를 깔아. 일로와. 내 쪽 가만히 있던가. 차라리.
가고 있는 거야.
아 서클오구나. 좀만 더 와, 좀만 더 와, 좀만 더.
여기서 터치해야 되는 거야.
아씨. 내 뒤로 가, 내 뒤로. Stop, stop.
살 수 있는 거야?
살려줄게 내가.
감동해버린 거야.
피감아.
아, 자기장. 왼쪽 빙 하나 깔게.
푸시 간다. 그 뾰족바위야. 폭 갈게 나 이거.
까놨다. 왼쪽 갈게.
오른쪽 푸시 가자. 오른쪽으로. 잡았고.
개피.
잡았어.
좋은 거야. 팀플레이 지었던 거야.
이건 거야. 절대 죽이지 않을 거야. 형 여기 하이드하고 나 오른쪽 올라갈게. 오케이?
싫은 거야.
그럼 형 맘대로 해라.
2대2라서 아무거나 할 거야.
손잡이가 문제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면요?
둘 다 잘 맞네. 형 한점 돌파하자. 오른쪽으로.
싫어.
맘대로 하세요. 따로 해 그럼.
바로 해.
여기까지 와서 따로 하기. 기가 막히는구만.
<laughs> 유튜브 각 나오나?
나왔지.
간중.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면 안 되는데.
왜?
수많은 그 에드래곤 팬들 생겨가지고 또 해달라 할 텐데 큰일 났네. 안 해줄 거야. 나 혼자 할 거야.
우측으로 내려가서 여기 담벼락 붙어가지고 이렇게 가자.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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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뒤.
길 건너? 확인하자.
응, 길 건너.
피일이다. 폭 갈게. 왼쪽 봐줘.
응.
딴 데. 왼쪽 집. 왼쪽 집 담벼락 집. 피일이고.
나 왼쪽으로 풀했다.
나 오른쪽 감을게.
왼쪽 감아줄게 그냥.
내가 오른쪽 감을게 나는. 하나 1, 하나 1, 1번 집 뒤.
정면
담벼락 뒤였어.
뭘 풀어줄게 계속.
돌 뒤도 담벼락 뒤로 나갔다. 얘네 둘 다 담벼락 뒤야.
응. 폭 하나 더 감.
자, 오른쪽으로 감을게 나.
되면 말해. 정면 띄워줄게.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고고. 하나 기절. 하나 담벼락 안으로 들어온지 몰라.
내 앞에. 죽여버린 거야.
나!
몇 킬 한 거야?
좋았구요. 14kill 한 거야.
좋아버린 거야.
1600kill 넣어버린 거야.